현대인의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질 좋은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숙면은 신체적, 정신적 회복을 돕고 하루 동안의 피로를 풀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가트라우마센터에서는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요소로서 숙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숙면을 돕기 위한 8가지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국가트라우마센터가 권장하는 숙면의 필요성과 그 방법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진 출처, 국가트라우마센터 제공. 1. 숙면의 필요성. 숙면은 신체 및 정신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성적인 불면증은 심혈관 질환, 비만, 당뇨병 등의 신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우울증, 불안 장애와 같은 정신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전반적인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따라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2. 숙면을 위한 환경 조성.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숙면을 돕는 환경 조성 방법입니다. 1. 침실 환경 개선. 편안한 침대와 베개를 사용하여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합니다. 침실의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18에서 20도가 적당합니다. 2. 소음 관리. 외부 소음을 차단하기 위해 두꺼운 커튼이나 방음 창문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에 따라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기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3. 빛 관리. 어두운 환경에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불빛을 차단하기 위해 암막 커튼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전자기기의 불빛을 최소화합니다. 이와 같은 환경 조성은 숙면을 돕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3. 일정한 수면 습관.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숙면에 매우 중요합니다. 일관된 수면 패턴을 갖추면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자연스럽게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다음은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1. 규칙적인 수면 시간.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말에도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 자연스럽게 잠들고 깨어날 수 있습니다. 2. 기상 시간의 중요성. 일관된 기상 시간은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밤에 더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아침 햇빛을 받으면 생체 리듬이 더욱 강화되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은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숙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4. 신체 활동과 수면. 적절한 신체 활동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은 신체를 피로하게 하여 더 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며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다음은 운동과 수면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운동의 긍정적 영향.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 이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돌핀을 분비하여 수면을 개선합니다. 2. 운동 시간대 선택. 너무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면 오히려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취침 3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이나 오후에 운동을 하는 것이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이와 같이 적절한 신체 활동과 운동 시간대를 선택함으로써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5. 음식과 음료 섭취 관리. 수면의 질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과 음료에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적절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숙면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음식과 음료 섭취 관리에 대한 몇 가지 팁입니다. 1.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음식과 음료. 잠들기 전과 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소화를 방해하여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 커피, 차, 에너지 드링크 등은 취침 몇 시간 전부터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신경을 자극하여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2. 카페인과 알코올의 영향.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커피, 초콜릿, 일부 차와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최소한 취침 6시간 전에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졸음을 유발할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밤중에 자주 깨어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